가동. Yes, Commander. 엔지니어 생산 완료. 엔지니어 생산 완료. Operation 정상 가동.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데이터 수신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 대기 중. 엔지니어 생산 완료. 실행하겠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Yes, Commander. 엔지니어 생산 완료. 수리가 필요합니까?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대기 중.
미온이 부족합니다.
Yes, Commander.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명령 대기 중. 작업 대기 중. 작업 대기 중. 작업 개시. 엔지니어 생산 완료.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대기 중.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개시. 알겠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진행합니다. 작업 개시. 알겠습니다. AI 데이터 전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지시 대기 중. 알겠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 대기 중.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처리합니다. AI 데이터 전환. 명령 대기 중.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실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대기 중. 명령 대기 중. 수리가 필요합니까? Yes, Commander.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데이터 수신합니다. 명령 실행. 엔지니어 생산 완료. 명령 대기 중. 엔지니어 생산 완료. 작업 대기 중. 실행하겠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Yes, Commander. 알겠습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진행합니다. 알겠습니다. 지시 대기 중. 데이터 수신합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Operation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진행하겠습니다. 작업 진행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지시 대기 중. 엔지니어 생산 완료.
미온이 부족합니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Yes, Commander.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라저 HQ.
작업 대기 중. Yes, Commander. Operation 정상 가동. AI 데이터 전환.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지시 대기 중.
킬마크 새길 준비나 해줘. 시계 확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기능 이상 없음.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라저 HQ. 전투 시스템 이상 없음. 전속 이동. 전투 모드 전환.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지시 대기 중. AI 데이터 전환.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Yes, Commander. 작업 개시. 작업 데이터 처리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적들의 좌표 데이터를 요청한다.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대기 중. 명령 대기 중. 알겠습니다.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Yes, Commander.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라저 HQ.
미온이 부족합니다.
라저 HQ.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현대 보고하겠다.
작업 대기 중. 지시 대기 중.
최고의 공중전을 보여주지.
명령 대기 중. 데이터 수신합니다.
최고의 공중전을 보여주지.
미온이 부족합니다.
라저. 발진 개시.
작전 수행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Yes, Commander. Operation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에너지바 발생기 이상 없음. 작업 대기 중. 전기능 이상 없음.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 실행. 수리가 필요합니까?
미온이 부족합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클라우드 정보 수집 중.
미온이 부족합니다.
명령 실행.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EMP 시스템 가동 준비합니다. 적 탐색 중. 뮤온이 부족합니다. 데이터 송신 중. 적 지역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데이터 송신 중.
킬 마크 새길 준비나 해줘. 제공권을 장악하라. 임무 수행하겠다. 발진 개시. 라저 HQ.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보겠어.
적 탐색 중. 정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현대 보고하겠다. 현황 reporting. 라저. 전속 이동. 시계 확보.
수리가 필요합니까?
현황 reporting.
전기능 이상 없음. 대기 중입니다. 이동합니다.
EMP 시스템 가동 준비합니다.
오퍼레이터 전원 개시로. AI 데이터 전환. 명령 코드 수신합니다.
해보겠어.
전기능 이상 없음.
뮤온이 부족합니다.
AI 데이터 전환.
전투 모드 전환.
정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라저 HQ.
뮤온이 부족합니다.
현황 reporting.
뮤온이 부족합니다.
라저. 에어로파이터 대기 중. 시계 확보. 제공권을 장악하라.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라저 HQ. 모두 쓸어버리겠어.
지시 대기 중. 수리가 필요합니까?
뮤온이 부족합니다.
전투 시스템 이상 없음.
뮤온이 부족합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라저 HQ.
AI 데이터 전환.
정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명령 대기 중. 작업 대기 중.
에어로파이터 대기 중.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제공권을 장악하라. 해보겠어. 적들의 좌표 데이터를 요청한다. 현대 보고하겠다.
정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지시 대기 중.
뮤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개시. 수리가 필요합니까? 작업 대기 중.
라저 HQ. 시계 확보. 전투 모드 전환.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전투 모드 전환.
클라우드 정보 수집 중.
라저 HQ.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어로파이터 대기 중.
엔지니어 생산 완료.
적들의 좌표 데이터를 요청한다. 현황 reporting. 현대 보고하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임무 수행하겠다. 현황 reporting.
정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라저 HQ. 라저. 현대 보고하겠다. 발진 개시. 제공권을 장악하라. 발진 개시. 킬 마크 새길 준비나 해줘.
작업 개시.
모두 쓸어버리겠어. 라저 HQ.
AI 데이터 전환. 수리가 필요합니까? 전기능 이상 없음.
데이터 송신 중. 에너지 반응 체크 중.
라저 HQ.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제공권을 장악하라. 라저 HQ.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현황 reporting. 좌표 확인합니다. 임무 수행하겠다. 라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발진 개시.
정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현대 보고하겠다. 모두 쓸어버리겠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체크 중. 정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저 HQ. 임무 수행하겠다. 해보겠어. 현황 reporting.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 반응. 적 지역에 대한 정보를
라저 HQ. Kill mark 새길 준비나 해줘.
수리가 필요합니까? 명령 대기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기능 이상 없음. 알겠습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라저 HQ. 라저 HQ. 현황 reporting. 발진 개시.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에너지 반응 체크 중.
모두 쓸어버리겠어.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라저 HQ. 라저 HQ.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개시.
엔지니어 생산 완료.
시계 확보. 전투 모드 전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저.
적 탐색 중.
적들의 좌표 데이터를 요청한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라저 HQ.
적 지역에 대한 정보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EMP 시스템 가동 준비합니다. 적 지역에 대한 정보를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모두 쓸어버리겠어.
에너지 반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현대 보고하겠다. 전투 시스템 이상 없음.
엔지니어 생산 완료. Yes Commander. 전기능 이상 없음. 엔지니어 생산 완료.
발진 개시. 라저 HQ. 발진 개시. 임무 수행하겠다. 전투 모드 전환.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현황 reporting. 발진 개시.
적 지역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수신합니다. 지시 대기 중.
라저 HQ.
지시 대기 중. Operation 정상 가동. 명령 대기 중. 작업 진행합니다.
현황 reporting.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저 HQ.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저 HQ.
에어로파이터 대기 중. 해보겠어. 라저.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최고의 공중전을 보여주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공권을 장악하라. 라저 HQ. 해보겠어. 최고의 공중전을 보여주지. 모두 쓸어버리겠어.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정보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해보겠어. 전속 이동. 임무 수행하겠다. 에어로파이터 대기 중. 발진 개시. 해보겠어. 임무 수행하겠다.
수리가 필요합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승리를 가져다 주겠다.
Operation 정상 가동.
라저 HQ. 킬마크 새길 준비나 해줘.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모두 쓸어버리겠어. 라저 HQ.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현황 reporting. 라저. 전투모드 전환.
엔지니어 생산 완료.
에너지 반응 체크 중.
최고의 공중전을 보여주지.
Operation 정상 가동.
라저 HQ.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라저 HQ.
미온이 부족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내려주십시오.
에어로파이터 대기 중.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현황 reporting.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모드 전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저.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라저 H. 라저. 현대 보고하겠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비행기 준비합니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시계 확보.
지시 대기 중. 전기능 이상 없음. Yes Commander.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정보 수집 중.
제공권을 장악하라. 전투모드 전환.
미온이 부족합니다.
제공권을 장악하라. 최고의 공중전을 보여주지. 시계 확보.
미온이 부족합니다.
현대 보고하겠다. 전투모드 전환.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엔지니어 생산 완료.
적들의 좌표 데이터를 요청한다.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신중하게
에너지 반응 체크 중.
미온이 부족합니다.
승리를 가져다 주겠다.
미온이 부족합니다.
최고의 공중전을 보여주지.
전투 진영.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쿼크가 부족합니다.
전기능 이상 없음.
하우스가 부족합니다.
라저 H. 제공권을 장악하라. 발진 개시. 시계 확보.
더 이상의 병력을 수용할 수 없습니다.
발진 개시.
작업 완료되었습니다.
전속 이동. 시계 확보.
지원 포격이 필요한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 이상의 병력을 수용할 수 없습니다.
라저 H. 에어로파이터 대기.